뜨거운 여름 자외선을 차단할 여성용 모자. 여름이 다가오면서 필요한 아이템을 소개할게요. 이 세련된 여성용 대야 모자는 정말 멋진데요. 넓은 챙과 레이스업 디자인이 트렌디한 느낌을 줘서 옷에 잘 어울리고 자외선 차단 햇빛 가리개로 피부를 보호해줘요. 백 퍼센트 순면 소재로 만들어져서 착용감이 부드럽고 편안하고요. 통기성이 좋아서 땀도 잘 흡수해줘요. 여름에는 물론 사계절 내내 잘 어울리는 모자로 여성분들께 추천해요. 커플로 착용할 수 있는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돼서 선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이 어부 모자 하나면 여름 스타일 완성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새로운 브랜드의 접이식 양면 면 자외선 차단 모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모자는 큰 챙과 유브이 차단 기능이 있어서 햇빛을 차단해주죠. 성인 사이즈로 여섯 가지 다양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 면 소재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. 이 모자는 태양 보호 기능이 있어서 야외 활동할 때 딱이에요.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은 제품이죠. 여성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패키지에는 모자 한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. 주의할 점은 수동 측정으로 인한 일에서 이 센티미터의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모자는 화면 색상보다 조금 더 탁하고 예쁜 색상은 아니라는 리뷰도 있지만 햇빛 차단 기능은 정말 잘 된다고 해요. 디자인은 약간 애매하지만 쓸만하다는 의견도 있어요. 구겨져서 도착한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새로운 브랜드의 접이식 양면 면 자외선 차단 모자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모자는 큰 챙과 유브이 차단 기능이 있어서 햇빛을 차단해주죠. 성인 사이즈로 여섯 가지 다양한 색상으로 준비되어 있어요. 면 소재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. 이 모자는 태양 보호 기능이 있어서 야외 활동할 때 딱이에요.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은 제품이죠. 여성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패키지에는 모자 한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. 주의할 점은 수동 측정으로 인한 일에서 이 센티미터의 오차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 모자는 화면 색상보다 조금 더 탁하고 예쁜 색상은 아니라는 리뷰도 있지만 햇빛 차단 기능은 정말 잘 된다고 해요. 디자인은 약간 애매하지만 쓸만하다는 의견도 있어요. 구겨져서 도착한 경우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